가는 연모 지금 치유 펌제하고 곱슬 가는 연모 펌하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디아모늄 디치오하고 암모늄 치오, 에탄올 아민 치오하고 섞은 거고요. 요거는 시스테인하고 줄기세포 펌제하고 아민 펌제 28% 아민, 그 다음에 G44, GMT, TGS 요런 걸 섞어 놓은 펌약입니다. 자, glycolic 2차 덧방할 때 glycolic산하고 글리옥실산이죠. 글리옥실산하고 glycolic산하고 같이 믹스해서 복구 클리닉까지 같이 이제 전체적으로 연화와 같이 해주시면 머릿결도 이제 복구도 되고 전체적으로 머릿결도 엄청 부드러운 머릿결이 됩니다. 2차 덧방한 겁니다. 자, 그 연화를 볼 때 특히 연모 가늘고 아주 가는 연모입니다. 이런 머리들 매직 연화 제대로 못 보면 매직을 피워놔도 막 잔머리가 많이 올라옵니다. 그래서 매직을 할 때 충분하게 필 수 있는 그런 것들 기술력으로 익히셔야 되고요. 이거 뻐시시합니다. 연모들은 가늘면서 잘 안 펴지고요. 연화도 잘 못 보면 매직이 한 달도 안 가서 다시 또 부시시해집니다. 그런 연화를 볼 때 그 연화 보는 방법 충분히 익히셔서 오늘 올리는 글 잘 참고하셔서 동영상 잘 보고 참고하셔서 시술해 보도록 해보십시오. 전체적으로 연모 이제 매직 끝난 상태이고요. 이제 가는데 이렇게 빠시시 하던데 요런 데들 다 깨끗하게 잘 펴졌습니다. 마지막에 글리옥실하고 maleate로 복구 클리닉으로 다시 한번 더 해드릴 겁니다. 지금 마무리로 이제 글리옥실산하고 glycolic으로 maleate산하고 요런 걸 해갖고 전체적으로 클리닉 해줬습니다. 머릿결은 클리닉 해주면서 엄청 부드럽습니다. 감사합니다.